정시에 퇴근해서 아이들 데리러 가던 사람이었습니다. 세무과 창구에서 민원인들 응대하고 퇴근길엔 아내한테 오늘 뭐 먹을까 물어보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월세 사십오만 원짜리 원룸에서 혼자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벽 한쪽엔 아직도 팔리지 않은 캠핑 의자 다섯 개가 쌓여 있고 침대 밑엔 한 번도 안 쓴 화로가 박스째 들어가 있습니다. 먼지가 수북이 쌓였습니다. 격주 토요일마다 아파트 놀이터에서 아이들을 만납니다. 딸아이가 아빠 언제 집에 와? 라고 물어볼 때마다 대답이 막힙니다. 아들은 이젠 묻지도 않습니다. 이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시작은 정말 평범했습니다. 아내가 주말마다 집에만 있으니 답답하다고 했고, 저도 아이들한테 뭔가 해줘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캠핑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인터넷에서 이십만 원짜리 텐트 세트 사서 근처 캠핑장 갔습니다. 그날 옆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동호회 사람들이었습니다. 텐트도 크고 화로도 번쩍번쩍했고 의자도 다 똑같은 걸로 맞춰놨더군요. 저희 텐트 보면서 처음이세요? 라고 물었을 때 왠지 모르게 부끄러웠습니다. 그 사람들이 단톡방에 초대해 줬습니다. 들어가 보니 매주 어디론가 가더군요. 사진들이 올라왔는데 다들 장비가 똑같이 좋았습니다. 초보자용 추천템이라고 링크를 보내줬습니다. 육십만 원짜리 텐트였습니다. 아내한테 보여줬더니 지금 것도 괜찮은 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미 마음이 기울어 있었습니다. 가족을 위한 거라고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공무원 월급이면 충분히 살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날 밤 카드 긁었습니다. 텐트가 배송됐을 때 아내가 한숨을 쉬었지만 저는 그냥 웃어넘겼습니다. 다음 주말 캠핑장에서 세팅하고 사진 찍어서 단톡방에 올렸습니다. 좋아요 스무 개가 달렸습니다. 그게 이렇게 기분 좋을 줄 몰랐습니다. 그때 알았어야 했습니다. 좋아요가 아니라 가족을 봤어야 했습니다. 단톡방은 매일 울렸습니다. 새벽에도 울리고 점심시간에도 울렸습니다. 누가 새 화로 샀다, 누가 프리미엄 의자 샀다, 사진이 계속 올라왔습니다. 처음엔 그냥 보기만 했는데 점점 제 장비가 초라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한두 개씩 샀습니다. 의자, 테이블, 랜턴, 코펠 세트. 하나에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였습니다.
카드로 긁으면 그달엔 별로 안 아프니까 계속 샀습니다. 아내가 카드 명세서 보고 뭐라고 할 때마다 가족 취미 활동인데 이 정도는 괜찮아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동호회에서 단체 캠핑카 할인 이벤트 공지가 떴습니다. 이천오백만 원짜리를 할인받으면 이천이백만 원, 사십팔 개월 할부면 매달 칠십만 원이었습니다. 단톡방에서 다들 이 가격이면 득템이다. 캠핑카 있으면 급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공무원은 신용이 좋습니다. 할부 승인은 바로 났습니다. 계약서에 도장 찍을 때 손이 떨렸지만 동호회 사람들이 축하한다고 했고 아이들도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캠핑카 할부 칠십만 원, 기존 카드값 사십만 원, 월세 육십만 원. 월급 삼백만 원에서 빠져나가니 생활비가 빠듯했습니다. 카드 한 장을 더 만들었습니다. 그 카드로 생활비 쓰고 다음 달엔 또 다른 카드로 메웠습니다. 캠핑은 점점 일이 됐습니다. 가족끼리 즐기는 게 아니라 장비 세팅하고 사진 찍고 정리하는 데 시간을 다 썼습니다. 아내는 이게 쉬는 건지 일하는 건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아이들도 이젠 캠핑 간다고 하면 또? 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단톡방에 사진을 올렸습니다. 좋아요는 계속 늘어났습니다. 카드값이 백오십만 원을 넘어갔을 때 저는 부업을 생각했습니다. 캠핑용품 온라인 판매였습니다. 단톡방에서 누군가 캠핑 시장은 계속 커지고 있다고 했고 저도 장비를 많이 알게 됐으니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월 백만 원만 벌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았습니다. 도매 사이트에서 화로, 의자, 랜턴을 샀습니다. 한 개에 이만 원씩 하는 걸 서른 개 샀습니다. 육십만 원이었습니다. 팔면 개당 오만 원, 구십만 원 남는다고 계산했습니다. 거실이 재고로 가득 찼습니다. 아내가 이게 뭐야 라고 했지만 저는 곧 다 팔린다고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는데 세 개밖에 안 팔렸습니다. 십오만 원이었습니다. 다시 한 달 두 개 더 팔렸습니다. 재고는 그대로였고 거실은 점점 좁아졌습니다. 아이들이 친구를 데려올 수도 없었습니다. 캠핑카 할부를 처음 연체한 건 그해 구월이었습니다. 카드 세 장 다 한도가 찼고 더 이상 돌릴 곳이 없었습니다. 문자가 왔습니다. 연체 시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직장에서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세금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밤새 단톡방 보느라 잠을 못 잤고 숫자를 잘못 입력했습니다. 민원이 들어왔고 과장한테 불려갔습니다. 요즘 무슨 일 있어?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가 짐을 쌌습니다. 더 이상 못 살겠다고 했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친정으로 갔습니다. 혼자 남은 집엔 팔리지 않는 캠핑 장비만 가득했습니다. 캠핑카 압류 예고 통지서가 날아왔습니다. 남은 할부금 천이백만 원. 그 종이를 들고 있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이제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십삼 년간 한 직장을 다녔습니다. 스물다섯 살에 공무원 시험 붙어서 그 자리에 계속 있었습니다. 단 한 번도 지각한 적 없습니다. 병가도 일 년에 하루 쓸까 말까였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사무실 도착해서 책상 닦고 컴퓨터 켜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월급 통장은 아내가 관리했습니다. 제가 쓸 돈은 따로 안 받았습니다. 점심값이랑 교통비 정도만 챙겨 나갔습니다. 술도 거의 안 마셨습니다. 동료들이 저보고 재미없다고 놀렸지만 저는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가장이니까요. 아이들 축구 경기는 빠뜨린 적이 없습니다. 토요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장 가고 아이들 응원하고 끝나면 같이 밥 먹으러 갔습니다. 딸아이 피아노 학원 발표회도 다 갔습니다. 뒷자리에 앉아서 박수 쳐줬습니다. 명절 때 부모님께 용돈 오십만 원씩 드렸습니다. 한 번도 빠뜨린 적 없습니다. 형제들 모임에서 제가 먼저 계산했습니다. 공무원이 안정적이니까 하면서 웃었습니다. 제 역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직장 동료들 사이에서 저는 믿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일 맡기면 제때 처리했고 민원인들한테도 친절했습니다. 과장이 휴가 갈 때 대신 결재 맡기는 사람이 저였습니다. 후배들이 일 모르면 제가 가르쳐 줬습니다. 점심시간엔 늘 같은 식당 갔습니다. 이천 원 더 주고 곱빼기 시켜서 오후까지 버텼습니다. 퇴근하면 마트 들러서 우유랑 과일 사 들고 집에 갔습니다. 저녁 먹고 설거지 돕고 아이들 숙제 봐주고 열한 시쯤 잤습니다. 저는 큰 꿈이 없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지도 않았고 특별해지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가족이랑 평범하게 사는 게 좋았습니다.
주말에 가끔 영화 보러 가고 여름 휴가 때 바다 가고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망할 이유가 전혀 없어 보이는 사람이었습니다. 캠핑을 시작한 건 가족을 위해서였습니다. 아이들이 자연에서 뛰어놀고 아내랑 저녁에 별 보면서 이야기하고 그런 시간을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집에만 있으면 애들은 게임만 하고 저희 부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캠핑은 그걸 바꿔줄 수 있었습니다. 장비를 산 것도 합리적이었습니다. 싼 거 사면 금방 망가지고 결국 다시 사게 됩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된 걸 사면 오래 쓸 수 있고 중고로 팔아도 값어치가 있습니다. 육십만 원짜리 텐트는 삼 년 쓰면 일 년에 이십만 원입니다. 한 달로 치면 만 칠천 원도 안 됩니다. 영화관 네 번 가는 것보다 쌉니다. 캠핑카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천이백만 원은 작은 돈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계산을 해봤습니다. 사십팔 개월 할부면 매달 칠십만 원. 공무원 월급 삼백만 원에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게다가 캠핑카는 자산입니다. 차는 감가상각되지만 캠핑카는 중고 시장이 활성화돼 있어서 나중에 팔면 천오백만 원은 받습니다. 무엇보다 제 신용이 괜찮았습니다. 공무원은 정년이 보장되고 월급이 안정적입니다. 은행에서도 그래서 할부를 쉽게 내줬습니다. 제가 연체할 사람처럼 보였으면 승인이 안 났을 겁니다. 온라인 판매를 시작한 것도 계획적이었습니다. 캠핑 시장은 매년 이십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사람들이 실내보다 야외 활동을 더 선호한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저도 장비를 많이 써봤으니까 뭐가 좋은지 알았습니다. 그 지식을 활용하면 월 백만 원은 충분히 벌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도매로 삼십 개를 산 건 개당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씩 사면 비싸지만 많이 사면 싸게 들어옵니다. 육십만 원 투자해서 구십만 원을 버는 구조였습니다. 첫 달만 잘 팔리면 재투자해서 규모를 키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욕심을 부린 게 아니었습니다. 계획을 세웠고 숫자를 따졌고 신중하게 판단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무작정 빚내서 도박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공무원이었고 가장이었고 책임감 있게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계산한 건 숫자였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저는 월세 사십오만 원짜리 원룸에서 삽니다. 직장은 아직 다니고 있지만 월급 삼백만 원 중에서 할부와 카드값 메우면 백만 원 정도 남습니다. 그걸로 월세 내고 밥 먹고 아이들 면회 갈 때 용돈 주고 나면 손에 쥐는 건 거의 없습니다. 격주 토요일 오후에 아이들을 만납니다. 놀이터에서 두 시간 정도 같이 있다가 헤어집니다. 딸아이가 아빠 우리 집에 언제 와? 라고 물어볼 때마다 대답이 막힙니다. 조금만 기다려라고 하는데 조금이 얼마나 남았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들은 이젠 아무 말도 안 합니다. 그냥 제 손만 잡고 있습니다. 남은 캠핑 장비들은 중고 사이트에 하나씩 올립니다. 육십만 원 주고 산 텐트는 십오만 원에 팔렸습니다. 삼십만 원짜리 의자는 칠만 원에 내놨는데도 연락이 안 옵니다. 거실에 쌓인 재고들은 반값에 처분했지만 아직도 열다섯 개가 남아 있습니다. 출근길에 캠핑카가 지나갈 때마다 고개를 숙입니다. 제 캠핑카는 결국 압류됐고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천오백만 원에 팔릴 거라던 게 팔백만 원에 팔렸습니다. 남은 빚 사백만 원은 아직도 갚고 있습니다. 동호회 단톡방은 나왔습니다. 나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봤을 때 누군가 새 캠핑카 샀다고 사진 올리고 있었습니다. 좋아요가 서른 개 넘게 달렸습니다. 알림은 껐지만 가끔 생각납니다. 그 사람들도 저처럼 될까요? 아니면 저만 이렇게 된 걸까요? 가끔 캠핑장 지나갈 일이 있습니다. 주말 아침이면 가족들이 텐트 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부모들이 웃으면서 장비 꺼내고 있습니다. 부럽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안타깝습니다. 그 사람들도 단톡방에 들어가 있을까요? 장비 자랑하고 있을까요? 취미는 즐기는 거였습니다. 증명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남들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었습니다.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이 중요한 건데 저는 장비만 봤습니다. 좋아요만 봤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듣고 멈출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긴 이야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